자, 철쌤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 커리큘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독해를 잘하면 매력이 철철철 이철입니다. 자, 철쌤의 독해는 무엇이 다른가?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조 분석. 뭐 주어 찾고 동사 찾는 거 누구나 다 그렇게 강의하고 학생들도 그렇게 배웁니다. 근데 철쌤이 다른 점은 바로 문법적인 요소를 최대한 자제하고 바로 기호로서 접근을 합니다. 꺽쇠라고 불리는 기호, 대괄호라고 불리는 기호, 마지막 괄호. 이 세 가지의 기호로 모든 영어의 문장을 모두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단어죠. 자, 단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외울 단어 너무나 많다. 시중에 있는 단어들 다 외워야 되냐. 독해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독해에 엄청 고급 단어들 그리고 어려운 단어들 많잖아요. 제가 제공해주는 요 파레토 시리즈의 단어만 달달달 외우면 정말 문제 없고요. 일단 중앙대학교가 독해가 어려운 대학교로 유명한 대학교인데 그 대학교 간호학과에 합격한 친구가 저한테 증명을 해줬거든요. 파레토 단어만 외웠다. 독해에서 막힘이 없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가끔씩 편입 영어는 되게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원래 수준이 높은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경 지식이 필요하기도 하죠. 쉬운 지문부터 아주 최근 시사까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특히 이 배경 지식에서 출제 포인트가 많이 생깁니다. 김영편입의 독해 강사를 통틀어서 가장 높은 적중률을 보였던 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때 특히 이제 오징어 게임 때문에 저는 아주 기억에 남는 해였어요. 오징어 게임뿐만 아니라 그때가 이제 메타버스라고 해서 이제 시중에 있던 공간을 뛰어넘어서 이제 초시공간적인 어떤 그러한 개념 메타버스가 나타나면서 거기 엔에프티를 만들어가지고 뭐 판매를 한다 한참 붐이 있었던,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학생들. 적중률과 합격률이 굉장히 높았던 바로 그 시기였죠. 다음 같은 자료를 만들어서 수업 시간에 운영을 했고 특강을 운영했더니 합격률이 올라갔더라. 바로 저는 노베의 진심이거든요. 노베를 위한 자료들을 특히 더 열심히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전국에 있는 노베 학생들 꼭 저한테 수업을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합격 철쌤과 함께합시다.
편입수학이라는 과목은 도대체 무엇인가 한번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편입은 기본적으로 삼 학년으로 입학을 하는 거다 보니까 시험 문제 유형 자체가 대학교 일, 이 학년의 수준에 해당된 것들을 소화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그런 형태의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미적분학, 그 다음에 선형대수학, 공학수학, 크게 봤을 땐 과목은 세 개로 구분이 지고요. 편입시험은 특징 자체가 수능은 하나의 기관에서 일괄적으로 전국적인 학생들을 평가하는 형태의 시험이라면 편입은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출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학별로 출제되는 문항수라든가 그 다음에 제한된 시간도, 그 다음에 출제되는 경향성도 학교들마다 다 조금 조금씩 달라요. 출제되는 문제 유형을 좀 예시로 한번 들어봤는데, 제가 이제 크게 봤을 때 어떤 걸 여러분한테 좀 강조해드리고 싶냐면, 왼쪽 문제 같은 경우는 실제로 수능 문제 이십칠 번에 나왔던 이천이십삼 년도 그 자연계열이죠. 자연계열에 출제되던 문제 하나를 갖다 예시로 들었고요. 그 다음 오른쪽은 실제로 한양대학교 편입 시험 문제 나왔던 시험 문제를 예를 들었습니다. 이 비교를 딱 해보시면 수능 같은 경우는 문제의 뜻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막 어떤 거를 요구하는지 공식을 찾고 뭐 실제로 그림까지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부담이 크게 될 수밖에 없는 형태의 문제 유형입니다. 근데 반대로 편입시험 같은 경우는 그냥 직접적으로 이 문제를 계산했을 때 뭐가 나오는지만 하면 끝나요. 중요한 건 대부분의 문제들이 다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계산하는 것들만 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중요한 것은 막 이것저것, 물론 이제 문제 풀어가는 공식을 뭘 써야 되는지 생각은 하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편입시험에서는 계산하는 능력이더라. 유형이 좀 반복되는 것들이 굉장히 커요. 최근에 많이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 유형 중에 음함수 두 번 미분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지금 그걸 뭐 계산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건국대학교 올해 나왔던 문제 유형과 그 다음에 작년 중앙대학교 수학과에서 나왔던 시험 문제입니다. 이미 딱 보면 물론 함수식도 다르고 뭐 오지선다형, 사지선다형 차이는 있죠. 있긴 한데 계산하는 기본적인 패턴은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아, 어떻게 계산하는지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놓고 가신다면 시험장에서 실수만 안 하시면 무조건 맞추는 문제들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더 세부적인 거라든가 이런 거는 학원 오시게 되면 나름 이제 학원 안에서 뭐 개별적인 상담도 해드리고 학습에 필요한 더 추가적인 얘기도 말씀드리니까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많은 궁금증 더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영편입 평촌 캠퍼스에서 논리를 강의하고 있는 양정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의 영상은요, 이호 대비 논리 맛보기 강좌 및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찍게 됐어요. The side aspect은요, 부가적인 측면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야, 어떤 일에 있어서 부가적인 측면은요, 빈번하게 관심을 사로잡아요 라고 나왔는데, 사실 blank에 들어가는 거 먼저 보자니 접속 부사가 들어갈 자리예요. 그 말은 즉슨 너 접속 부사 기능 똑바로 알아 라는 거였거든요. 그럼 우리 접속 부사 먼저 보고 들어올까요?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학생들한테 또 많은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접속부사 정리였어요. Similarly랑 likewise는요, 유사하게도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맞습니다. 앞에 대한 맥락이라는 게 유지가 돼요.
하나 더 조건이 붙습니다. 맥락 유지뿐만이 아니라 소재라는 게 변경을 조금 시켜주셔야 돼요. 지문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에 대해서 부가적인 측면은요, 빈번하게 관심을 사로잡아요. 더 빠르게 뭐보다? 주된 이벤트보다요. Blank 뚫려 있고요. 요 책에서의 각주는 더 재밌대요. 여러분, 책이 더 재밌다. 책에 있는 부분이 더 재밌다라는 건 무엇이죠? 맞습니다. 관심을 사로잡았다 라는 부분인 거죠. 어? 우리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문맥상 동의어면서 맥락이라는 게 유지된 것 같은데요? 어떻게요? 야, 각주가 더 재밌대요. 뭐보다요? 본문보다. 여러분, 각주는 왜 존재하는 거죠? 본문에 있는 설명을 조금 더 부가적인 측면으로 도와주기 위해서 나온 부분 아닌가요? 맞습니다. 현재 side aspect에서 footnote로. 또 한 가지 더. 메이저 이벤트에서 본문으로 소재가 변경됐고요. 맥락이라는 게 유지죠. 어떤 거? 부가적인 측면이 메인 이벤트보다 더 재밌어 라는 거야. 우리 정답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답 들어갑시다. 정답은요? C번 similarly. 이렇게 들어왔으면 됐던 문제였어요. 자세한 설명과 상세한 설명 그리고 질의응답 같은 건요, 저희 평촌 캠퍼스를 찾아주시면요, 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수업 때 봅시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김영편입 평촌에서 문법을 강의하고 있는 박신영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비 어, 우리 내년도 이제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 문법 학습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험을 위해서는 어떤 공부를 하면 좋을지, 그 제목은 문법 학습 전략이고요. 제가 시험장에서 적중했던 문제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저희가 이제 마지막 마무리 과정에서 파이널 클리닉이라고 해서 시험장 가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보완해드리는 수업입니다. 그 수업의 일부 내용 중에서 제가 좀 발췌를 해와 봤고요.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파이널 클리닉 오 번에 나왔던 내용이고요. unless가 나오면 not을 체크해라. lest가 나오면 not을 체크해라. No more than이 나오면 not을 체크해라. 마지막 without이 나왔을 때도 not을 체크해라. 공통점이 보일 거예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모두 다 not을 체크해야 되는 조건들이고요. 이때 not을 체크해야 되는 이유는 얘네들이 unless, lest, no more than, without이 모두 다 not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이죠. 그럼 실제로 시험에 어떻게 나왔는지 저희 한번 볼까요? 자, 성균관대 기출부터 볼게요. 자, 문장을 쭉 읽어가다 보시면 제가 노란색으로 unless 체크를 해드린 게 보일 거고요. 그 뒤에 밑줄 친 부분에 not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은 이거 체크하시면 바로 정답입니다.
다른 학교도 볼게요. 한국외대 한번 볼게요. 자, 한국외대 보시면 여기 두 번째 줄에 lest에 제가 노란색 체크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lest 뒤에도 역시나 not 체크해 주시면 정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홍익대학교 문제 볼게요. 홍익대학교 no more 두 번째 줄 그리고 세 번째 줄에 than 이거 보이실 거고요. 역시나 뒤에 나와 있는 not 체크하시면 정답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합격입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가상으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대비를 위해서 내년을 잘 보내면 여러분들이 요 문제들을 이제 풀 수 있게 될 것이다 까지 한번 보셨고요. 어때요? 좀 자신감이 생기나요? 이제 여기서 저희가 더 많은 정보들과 그리고 더 즐거운 수업의 내용은 학원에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직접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학원에서 기다릴게요. 학원에서 봅시다.